그렇죠. 이론을 배워. 왜 19년? 그냥 남들처럼 15, 30, 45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19년이라고 하는 이유가 분명해야 되잖아. 이런 이유를 논리를 아시겠죠? 왜? 지구는 태양을 향해서 공전을 한다. 어떻게 해요? 365.4분의 1 하지요. 1년에 4분의 1이 어떻게 해요? 3, 4년마다 모여가지고 하루가 되지 않습니까? 윤년을 집어넣죠. 그래서 맞추는데 어쨌든 19년마다 한 번씩 쓰는데 성명학에서는 금묘화실을 쓰지 않고 어떤 걸 쓴다고요? 이렇게 원형이정의 시기별 구분을 쓰는데 자, 이렇게 19년마다 유년, 청년 이렇게 쓴다. 그러면 이런 거예요. 아까 선생님의 우리 저 화면에서 보셨듯이 화면 프로그램 보니까 선생님의 그 언제 써요? 내가 39세부터 57세 사이가 안 좋게 나왔어. 이때 많은 굴곡이 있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내가 지금 처해 있는 현실, 그러나 지금 나는 57세면서 58세부터 가니까 또 좋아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니까 그 원형 이정의 연월일시법으로다가 우리는 쓰는데, 자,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원형 이정을 한 장을 좀 넘기시면은 보다 분명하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걸 이름에다가 이제 대입을 시키는 거예요. 이름에다 대입을 시키는데 제일 먼저 보시면은 신성일이라고 하는 사람을 뭐 두 번째 보시자고요. 신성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자, 한문이 이렇게 있고요. 한문 신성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신성일은 5, 9, 1 이렇게 나와 있죠. 5, 9, 1, 5, 9, 1 획수가 그렇다는 겁니다. 획수가 그렇다고 한다면 이 사람의, 자, 잠깐 보실까요? 발음오행은 어떻게 돼 있던가요? 발음오행은 신이니까 당연히 발음오행을 볼까요? 금일 거고, 성이니까 당연히 금일 거고, 이름 뭐예요? 토잖아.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돼 있나요? 구조가, 발음오행 구조가 상생으로 돼 있죠? 토생금으로 돼 있죠? 그러면 발음오행은 오케이. 근데 자원오행을 보시자고. 이번에 자원오행을 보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에 뭐 자원오행을 뭐 굳이 따지지 말자고. 여기서는 뭐 따질 수 있습니다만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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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일로 따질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보시자고요. 지금 우리는 뭘로 보냐면은 이 사람의 원형이정을 보는 거예요. 그렇죠? 원형이정 보니까 원형이정을 보시자고요. 원을 만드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의 가장 이렇게 유년기를 보는 것은 어떻게 하냐면 이름의 첫자, 이름, 이름, 첫자, 이름, 첫자 플러스 이름 끝자, 이름 끝자는 얼마예요? 이름의 첫자와 이름의 끝자, 이름의 첫자, 이름의 끝자 수 11이죠.
이름의 첫자와 이름의 끝자. 요건 성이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우리가 성씨라고 불러요. 여기는 뭐예요? 이름이고, 이름의 일이고, 이름의 이예요. 이름의 처음이고 이름의 끝이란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름의 첫자와 구와 이름의 끝자를 더하니까 얼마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용어를 잘 쓰셔야 돼. 요거는 뭐라 그래요? 오획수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성은 구획수, 요 한일자는 일획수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은 이름의 첫자와 이름의 끝자를 더한 요것은 뭐라고 얘기하면 획수라고 얘기를 안 한다. 획수라고 남들에서 있어. 이 획수는 아니야. 획수는 아니고 뭐라고 쓴다고요? 수리라고 쓴다. 수리. 수리라고 쓴다. 십수리가 나왔죠. 그죠? 그 다음 형. 형은 뭐예요? 형은 성, 성씨 플러스 이름의 첫자는 5하고 9를 더하니까 얼마요? 14수리. 그 다음에 원형 이정이 2. 2는 성씨 플러스 이름의 끝자는 얼마? 5하고 1을 더하니까 6수리. 그 다음에 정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말기자 자식이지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는 총, 나의 인생을 다 총합해서 본다 해서 이것을 총격 이렇게 얘기를 해. 총격. 총격이라고 얘기해. 총격. 총격이라고. 그래서 총, 정이라고는 총이에요. 총. 총. 총격이야. 총. 한마디로 총이잖아. 다 다른. 성씨 플러스 이름, 원, 이름, 끝. 하니까 5, 9, 1을 다 더하니까 얼마요? 15네. 그렇죠? 15수리. 아까 우리 자원오행이 발음오행이 다 따지지 말고 원형이정만 지금 배워보시자고요. 그럼 이 사람은 10수리는 어떤가요? 14수리, 6수리. 이것이 이제 좋은지 나쁜지를 배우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몇 페이지를 넘기시냐면은 제가 잠깐 좀 볼게요. 자, 지금부터 117페이지를 가시는 거야. 117페이지. 117페이지를 보시면은 그 박스 안에 보면은요. 박스 안에 보면 117페이지. 박스 안에 보면 제일 먼저 수리, 원형, 이정격, 수리해설, 구분 이렇게 나왔어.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제일 먼저 원에 10의 수리를 가보세요. 10수리를 가보세요. 10수리에 보면은 불통격, 그 다음에 유명무실지상, 구분은 나쁨 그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렇듯이 1X. 14는 또 어떻게 나왔던가요? 14수리를 보니까 X. 6수리는 5. 좋아. 15수리 좋아. 5. 이렇게 나왔어요. 이 사람의 유년기와 청년기는, 즉 39세 이전까지의 삶은 어땠을까요? 대단히 건건했고, 이 사람들은 공부도 안 했고 말썽도 많이 피웠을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꼭 그렇다는 것보다도 그랬을 거라는 거예요. 물론 사주팔자를 별도로 분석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원형이정을 구분한 방법을 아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10, 14, 6, 15 이렇게 나왔지만은 이 숫자를 보다 분명하게 구분하는 방식이 이렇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름을 가지고 제일 먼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74페이지로 다시 이제 돌아오시면은 제일 먼저 위에 박스에 보면 두자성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세자성, 세자 이름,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일자성의 삼자 이름, 뭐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어. 그 다음에 이자성의 일자 이름도 있을 수 있고, 이자성의 이자 이름도 있을 수 있고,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 준해서 하는데, 지금까지 살면서 제가 아마 1,000명을 공짜로 해주고 이름으로 지은 것까지 따진다면 몇 천 명이 됐을 거예요, 아마. 돈을 받은 것까지 다 한다면은. 그런데 이름, 성씨, 성씨가 외자 플러스 그냥 이름이 외자, 이런 경우는 지금 우리 선생님도 현직에 계십니다만 선생님 이런 경우 만나보신 적이 있나요? 있죠. 있죠. 그런데 어떤가요? 가뭄에 콩 날까요? 아니, 거의 못 볼 정도죠. 살면서 거의 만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굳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니까 성씨 하나에 이름 두 자 정도. 요즘은 좀 이름이 좀 세 자까지도 있어요. 박마리아 뭐 이런 식으로다가 있어요. 그다음 낭궁 옥분 이런 것도 있지만 살면서 만날 확률 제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세 자의 이름을 맞추셔가지고 성씨 하나 이름 두 자에 세 개 여러분 열심히 맞춰갖고 지어보세요. 굳이 여기다가 신경 써서 하시지 말고, 그러나 방법은 이거랑 똑같다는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원형 이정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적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76페이지를 이제 보시면은 작명 한자가 있습니다. 자, 작명 한자에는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자, 이걸 지울게요. 작명 한자 굉장히 중요해요. 왜 중요하면은 우리가 한문을 쓸 때 말이에요. 보통 분들이 이름을 지어놓고서 실수하거나 실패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그냥 이름이 좋아서, 뜻이 좋아서, 부르기 좋아서, 뭐 여기에 주안점을 맞춰. 그러니까 우리 프로들은 자원오행이 어떻다, 발음오행이 어떻다, 획수오행이 어떻다 우리가 포커스를 둔다면, 주로 아마추어들은 어디라고요?
부르기 좋아서, 뜻이 좋아서 뭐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물론 그것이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러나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것이 많은 것이, 자, 작명 이제 한자를 이제 보시면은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뭐 동파 한자에서부터 동자 이음에서 동음 이외에서부터 불용 한자에서부터 굉장히 많은 얘기들이 있는데, 첫 번째 그 76페이지에 장자 불용한